제 십삼 강 반도체 공학, 즉 현장과 자신의 어떤 학문의 관계를 갖다가 접목시키고 연결시키는 과정, 이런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직접 했다, 이런 것들을 견학했다라고 하는 현장 경험도 중요하고요. 그 현장 경험 속에서 공학적인 여러 가지 어떤 단어의 표현들을 우리는 익혀두고 배워야 됩니다. 바로 이 강좌에서 그런 것들을 배우고 그것의 중요성을 갖다 여러분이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어떤 문법적 요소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영어의 중요한 자산, 무생물적으로 활용해라. 자, 요즘 장마철이니까 어때? 비바람이 어때요? 어떤 우리 이게 주변을 휩쓸고 갔다 할지, 삶과 힘든 하루가 나를 도달을 만들었다 할지, 그리고 어때요? 아픈 쓰러진 어떤 소나무가 어때요? 나의 어떤 어린 시절의 어떤 자연을 어떤 느낌을 상기시키는 다양한 어떤 무생물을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말에서 항상 모든 것의 느낌이 뭐예요? 우리말을 영어로 옮길 중요한 우리말의 이해, 우리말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주어를 끄집어내고 그 다음에 동사를 끄집어낼 것인가 라는 고민의 과정이 바로 writing이라는 걸 다시 한번 상기시켜요. 그 다음에 영어에서 우리가 I think, I believe 이렇게 한 것처럼 acknowledge 하면서 인지라는 동사는 항상 that절과 연결시켜서 문장의 무한 반복 확장의 가능성을 열어주고요. 또 확신, I'm sure, afraid 이런 거 있잖아요. 감정 이런 표현도 역시 that을 써서 또 of를 써서 문장의 확장을 열어놓은 문법의 아주 소중한 자산이고 여러분이 쉽게 writing을 전개하는 어떤 가장 쉽고 명쾌한 활용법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항상 어렵게 표현하지 말고 쉽고 주변에서 내가 알고 있는 것을 표현할 수 있는 것, 글로 글로 영어로 표현하는 것. 물론 반복하지 말고. 이것이 바로 writing의 가장 매력적인 표현 방식입니다. 절대 어려운 글이 상대편에게 공감을 주는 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늘 강조하지만 세 번째, 잘못된 표현을 선생님이 씁니다. 그 표현을 고쳐가는 과정을 보면서 왜 선생님도 그런 과정을 겪음으로써 시행착오를 여러분이 최소화시키는 과정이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항상 그 잘못된 표현이 어떻게 잘못되었고 왜 그런 표현이 나왔는가를 바로 연습해봄으로써 여러분 writing 실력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키는 과정을 여러분 배우게 됩니다.
자, 제십삼 강 역시 일, 이, 삼 단계를 동시에 하면서, 즉 한 문장에서 일, 이, 삼 단계를 동시에 하면서 주어 동사 파악, 어순 배치까지 머릿속에 그리는 연습을 계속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요구되는 가치는, 요구되는 얘가 가치는 수식하고요. 현장 경험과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뭐예요? 생각합니다. 전체 동사죠. 그럼 뭐예요? 요구되는 가치도 역시 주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생각은 누가 해야 돼? 사람이 아니까 내가 생각하다. 그래서 이 가치는 뭐뭐이다라는 표현을 써서 생각하다, 이다 해서 I think that, 그 다음에 가치는 현장 경험과 노하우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지금까지 배운 그런 뭐야? 얘 자체가 완료를 할 수 있어. 내가 지금까지 배웠다. I have learned 이렇게 해가지고 품질관리, 생산관리, 조직관리, 여러 역학들과 설계, 프로그램, 공학적 마인드를 얘가 이제 명사 쭉 나열했고요. 얘를 현장 업무와 결합시켜, 그쵸? 결합시키단 말이죠. 그쵸? 그러면 내가 결합시키겠죠. 결합시키는 건 사람이니까 내가 I combine, 바로 이제 integrate, 통합시켜서, 그쵸? A와 B를. 그 다음에 이걸 갖다 문장이 너무 기니까 쪼개라는 말이에요. 문장 뭐라고요? 문장 쪼개기. 그래서 이러한 어떤 앞에를 이유, 이러한 어떤 결과로서 어때? 어떠한 상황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쵸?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겠다. 누가? 내가 기르겠다는 거죠. 저는 기르겠습니다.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어떤 상황에 이렇게 어순 배치를 하시고요. 또한 역시 협력사, 동료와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그쵸? 항상 열린 자세를 갖겠다. 누가? 역시 마지막 문장에서 저는 갖겠습니다. 그쵸? I have, 그쵸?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뭐뭇을 이해라는 표현, 열린 자세. 이렇게 해서 바로 문장을 분석해 보았다. 물론 순서는 뭐예요? 뒤로 가죠. 그러면 이걸 갖다 영어식 어순 전하기를 통해서 역시 정답 해설에 집착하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저는 생각합니다. 현장 경과 노하우라는 이 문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다음 문장을 하겠습니다. 자, 저는 생각합니다. I think, I hope, 자, think that 가장 뭐예요? The most 중요하게 요구되는 가치는 이다. 현장 경험 과, 과는 and랑 자동이죠. 노하우. 자, 이 단문인데 역시 하나의 실수를 범했다는 사실을 알아두고 바로 수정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I think 이런 어떤 거, 사고동사, 인지동사, 인지 사고동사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hope, hope, 그 다음에 think, 생각, believe, 그 다음에 어때요? 어떤 서술적 형태, afraid, sure 이런 어떤 표현이 있을 때 that절을 쓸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에서 또 다른 주어 동사를 취할 수 있다. 그래서 문장을 확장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자동적으로 이제 인식할 수 있어야 됩니다. that 이하를 생각했어요. 가장 중요하게 요구된, 중요하게 할 때는 뭐예요? important, 중요한이니까 부사. 그래서 required를 수식하는 부사가 됩니다. 가장 중요하게 요구된 가치는 뭐뭐다? field experience, 현장 경험과 노하우이다. 그래서 이렇게 문장이 구성되어집니다. 자, 이어서 계속 설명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저는 결합한단 말이죠. 품질관리, 생산관리, 그 다음에 조직관리, 여러 역학들, 설계 프로그램, 디자인, 공학, 엔지니어링, 마인드. 제가 지금까지 배웠던, 이건 지금까지 제가 배웠단 말이야.
이것을 어때요? 결합하다. 현장 업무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저는 기르게 될 것입니다. 발전시킬 것이다. 어떤 능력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어떤 상황도 또한 저는 갖겠습니다. 열린 자세. 뭐하기 위해서? 원활한, 부드러운 이런 의미겠죠. 의사소통을 위해서 누구와? Affiliate와 동료. 자, 보겠습니다. 역시 몇 가지 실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여기서 주요 어휘를 만들기 위해서 제대로 된 글을 쓰려고 했습니다. 바로 수정에 들어갑니다. 자, 보겠습니다. 저는 combine, 결합할 것이다. 어때요? 결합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항상 A라는 combine 이렇게죠.
A with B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결합, 뭐 통합, 그죠? 통합 이런 표현이 나오면 항상 뭐 A와 B 요소 비교 마찬가지예요. Compare 마찬가지예요. A, A with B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교하던가 결합하거나 바꾸던가 이런 것들은 항상 어떤 A와 B 상태가 연결되는 어떤 상태가 나온다는 걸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A가 뭐예요? Quality Management 일 번 생산 품질관리, 생산관리 이 번 그 다음에 조직관리. 그쵸? 조직은 Organizational Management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걸 갖다가 어떻게 줄여쓰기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죠. Quality, Production, 그 다음에 and Organization 이렇게 해놓고 Management. 그죠? 그러면 품질, 생산, 조직 관리와 이렇게 해놓고 몇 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다. 생산 관리, 조직 관리. 그쵸? 얘가 이제 두 번째가 되고요. 세 번째. Management가 반복되니까 이것을 결합해서 and로 단축시킬 수 있다. 몇 개, several mechanics, 역학이란 mechanic, 역학. 네 번째. 그 다음에 설계 프로그램 나왔죠. 다섯 번째. 마지막 여섯 번째란 말이지. 그러면 and는 선생님이 말했어. 최근에 형용사, 부사, 명사, 동사일 때 동사나 구절 빼고는 콤마를 여기에 생략해도 어때요? 된다는 거죠. 공학적 마인드. 근데 공학적 마인드는 뭐예요? 내가 지금까지 until now 이렇게 상관없고요. 내가 지금까지 배웠던 공학적 마인드. 그러니까 얘는 현재 완료를 썼다. 지금까지 배워왔으니까 과거부터 어때요? 현재까지 지금도 배우고 있고. 그래서 지금까지 배워왔던 이것을 결합한단 말이에요. 뭐와 결합? A와 B를 결합하니까 to가 쓰면 안 되고 얘를 갖다가 into, 이것은 상태 변화가 되고요. 얘를 갖다가 with, 그렇죠? 이렇게란 말이에요. 즉 얘가 B가 됩니다. 앞에 있는 이러한 졸라 복잡한 얘까지가 결국 뭐야? 전체 A가 되고요. A가 되고 B는 이것을 A를 현장 업무와 결합할 것이다. 그래서 나는 어떤 기술을 발전시킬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flexible to 이렇게 이 사이에 집어넣어서 split 바로 infinite, 즉 분리 부정사에서 to flexible cope with 최근에 일어났던 그 사이에, 즉 부사는 동사 앞뒤 오니까 그래서 to flexible cope with가 맞다 하지만 분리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라틴어에서 유래하기 때문에 문법도 틀렸단 말이 있어서 to 부정사 앞에 부사를 놓는 경우 있다는 걸 알아두십시오. Flexible to cope with. 어떤 환경도 유연하게 대처하다. Cope with, deal with. 그죠? 뭐뭐를 대처하다, 다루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환경 이럴 때 S 쓰고요. Any circumstance. 그 다음에 이러한 표현의 아주 매력적인 표현이 뭐예요? Under no circumstance도 있지만 any를 쓴다면 any circumstances 해가지고 얘가 어떤 환경에 처해도 라는 표현으로 많이 쓴다는 사실을 알아두면 매력적이겠죠. 덧붙여서 besides, 그죠? 콤마 찍, 접속부사 콤마 찍고요. Also, 그죠? 나는 열린 자세 keep, have 여기 책에 나온 것처럼 어때요? maintain 열린 자세 keep, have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열린 태도를 가지고 계시다. 뭘 위해서? 바로 부드러운 의사소통을 위해서. 그래서 어떤 smooth한 커뮤니케이션이 생기시면 생기 어렵다면 smooth 어를 생략해요. Smooth communication, 부드러운 의사소통을 위해서. 누구누구와가 빠졌죠? 그래서 뭐요? 여기다 with를 집어 넣으십시오. Affiliate, 우리가 affiliate 하면 바로 뭐예요? 뭐뭐 제휴하다는 뜻이에요. Affiliate 하면 얘는요, 제휴회사. 그래서 보통 자회사라는 개념, 자회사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coworker, 동료 직원. 저는 colleague, 동료 직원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평상시에 이런 용어들 바로 생산관리, 품질관리, 조직관리, 역학 프로그램, 공학적 마인드 이런 단어들을 적절하게 하는 것도 배우는 것도 여러분의 아주 유용한 바로 쓰기 공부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구십팔 쪽 엑서사이즈 쓰리 하겠습니다. 역시 각 문장별로 세 단계를 동시에 어때요? 적용해서 바로 문장을 영어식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자, 반도체는 우리 사회에 기념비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럼 뭐야? 주어는 반도체가 되겠고요. 미쳤으면 동사가 되겠고 얘를 일 번, 이 번 순서로 거꾸로 하면 돼요. 주어 동사 설정하고 트랜지스터뿐만 아니라 그러면 as well as 생각하고 마이크로칩의 핵심이 반도체를 발견한다. 그럼 발견 누가 해요? 사람이 하겠죠. 그래서 일반 주어 뭘 써요? We found, find 하고 그러면 주어 동사 설정했어요. 뭐야? 그 다음에 얘를 일 번 하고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어때요? 트랜지스터뿐만 아니라 말고 얘를 이 번 하고 얘를 삼 번 하고 얘를 사 번 이렇게 어순을 정하면 돼요. 반대로 거꾸로. 컴퓨터 되거나 전파를 사용하는 얘가 얘를 수식합니다. 그럼 뭐야?
여기에 컴퓨터 되거나 전파를 사용하니까 뭐야? 둘 다 얘를 수식한다는 거죠. 그럼 뭐야? 첫 번째는 목적어 없어요. 컴퓨터 되니까. 두 번째는 전파를이라는 목적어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사용하는 뒤에 전파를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목적어가 있는 것과 목적 없는 것 표현 방식, 이걸 갖다가 또 배울 수 있는 절호의 찬스랍니다. 반도체에 의존합니다. 그러면 이걸 설정한 다음에 얘가 주어가 되고 얘는 무엇이든지 의존합니다. 동사 잡고 반도체에 얘를 의존합니다. 뒤에 가게 합니다. 이러한 반도체를 개발 판매하여. 그럼 뭐야? 얘는 결국 뭐야? 얘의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 구조 구를 만들고요. 세계 제일의 반도체 업체가 되기 위하여, 위하여 뭐야? 그럼 뭐야? 되기 위하여 to부정사 생각나죠. 그럼 얘가 또 뒤로 간단 말이야. 다음과 같은 역시 이하의 삶의, 다음과 같은 저의 삶의 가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그럼 뭐야? 생각은 누가 해요? 사람이 하겠죠. 그래서 나는 나의 생각이니까 I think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저의 삶의 가치 이하가 이것이 좀 전에 에스 원 이래가지고 얘가 주어가 되고, 그 다음에 뭐뭐이다 라고 해서 문장을 만들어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단계 영어식 어순 정하기. 이 문장을 또 이미 우리는 언급했습니다. 정답 해설 집착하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말을 영어식 어순 한번 우리말로 반드시 써보는 연습한 다음에 단어를 머릿속에 생각하시면서 같이 해가라. 그럼 자연스럽게 영어가 여러분 마음속에 젖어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반도체는 트랜지스터까지 설명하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나머지 장을 설명하겠습니다. 반도체는 끼쳤습니다. 끼쳤으면 뭐예요? 뭐뭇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럼 뭐야? Have impact on, have influence on, have impact, effect 이렇게 하는. 근데 기념비적이니까 얘를 수식한단 말이죠. 영향을 미쳤단 말이죠. 뭐에? 우리 사회에. 그리고 우리는 발견해요. 뭘 발견해? 반도체를 발견한 거예요. 어떤 핵심에서 마이크로칩 뿐만 아니라 역시 한두 가지 실수를 잘렸습니다. 역시 실수를 통해서 영어의 writing의 어떤 감각을 익혀보시고요. 바로 교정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반도체는 영향을 미쳤다. 그러면 과거부터 현재까지 의미가 되니까 모르고요. 얘를 갖다가 have had 현재 완료로 고쳐주고요. 그 다음에 어, 기념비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쵸? Monumental impact. impact 대신 뭘 쓴다? effect 또는 influence, have effect on, have influence on, have impact on. 그렇죠. 우리 사회에 영향을 미쳐왔다. 기념비적인. 우리는 발견합니다. 반도체임을. 어때요? in 하면 뭐야? 마음 속이고 at 하면 핵심에서란 뜻입니다. 또는 코어 개념도 쓸 수 있죠. heart, core, 그렇죠. 지구 핵처럼. 뭐뭐의 우리말로 of가 되고요. 뭐뭐의라고 하죠. 말고 칩의, 그렇죠. 그래서 말고 칩, microprocessor chip, microchip이라고 하죠. 심장에서, 핵심에서, 그죠. 몸뿐만 아니라 그래서 A와 B를 포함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트랜지스터뿐만 아니라 microprocessor chip의 바로 핵심에서 반도체임을 발견합니다. 라고 했죠. 자, 바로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그렇죠. 컴퓨터화된, 그렇죠? 이렇게 한단 말이죠. 또는 사용하는 전파라는 이것들은 의존합니다. 뭐에 의존해요? 반도체에 의존한단 말이죠. 그 다음에 개발과 판매하여 이런 반도체, 그렇죠? 판매하여 판매함으로써, 그렇죠. 개발하고 판매하다, 영어로 selling. 이러한 반도체를 그리고 되기 위해서 to become 세계 제일 반도체 업체가 되기 위해서 저는 생각합니다. I think 뭐다? 자, 중요하다. 삶의 가치가 다음과 같은. 자, 역시 선생님 몇 가지 실수를 범했습니다. 실수를 고쳐가면서 여러분 writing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십시오. 바로 이어서 교정 단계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첫 문장에서 anything that 컴퓨터화 되어지고 컴퓨터화 되고 목적이 있다 없다 없다겠죠. 그럼 뭐 얘는 수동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되고 이렇게 또는 사용되는. 그럼 뭐 뒤에 목적 명사 있으니까 뭐가 된다? 얘는 능동이 된단 말이에요. 사용하는 uses. 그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를 이렇게 고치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얘가 얘를 수식하는 anything은 단수 취급하니까 s 붙여주고요. 의존합니다. 반도체에 의존합니다. By ing 뭐함으로써 개발하고 판매함으로써 이러한 반도체를 개발하고 판매함 아주 멋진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to become 되기 위해서 the world 세계 제일 할 때 반드시 소유격 써야 되고 number one 할 때 대문자. 반도체 업체가 되기 위해서는 그렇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얘는 좋은 표현이고요. 저는 생각합니다. 중요한 뭐가 왜 이상하죠? There, there are 했는데 그 다음에 중요한 중요한 형용사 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the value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뭐야? 이 문장이 복잡한. 그러면 여기서 어순 구조를 이렇게 한 이유가 뭘까요? 바로 like 다음과 같은 이라는 것을 새로운 정보, 새로운 정보, 새로운 정보를 갖다가 제시하려고 하는 어떤 배치 구조입니다. 다음과 같은 것을 내가 다음에 나열하겠다는 거야. 문장 나열할 때. 그래서 like this를 하고 그러면 뭐냐? 문장을 어떻게 바로 도치, 도치 순서를 바꾸자는 거예요. 순서 바꾸자. 그렇게 어떻게 해요? 그래서 얘를 갖다 그대로 얘부터 얘까지를 이렇게 하십시오. Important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are가 된다는 거죠. 그럼 주어를 뭘 잡냐? 바로 또 그 가치, 나의 생각, 나의 삶의 가치, my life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like this 이렇게 해서 하면 어때요? 나의 이 같은 나의 삶의 가치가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할 때 뭐야? 이 같은 나의 삶의 가치가 다음에 전개된다는 것이 되고 문장을 도치시킴으로써 좀 더 깔끔한 표현이 됐다는 겁니다. 도치는 이럴 때 활용한 거다.